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7절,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7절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독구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다같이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셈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설교 제목은 중보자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이십니다. 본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권면으로서 특별히 목회자인 디모데는 연소했다고 그랬습니다. 나이도 좀 젊고 그래서 또 성품도 연약하고 그래서 늘 연소함을 때문에 바울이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디모데전서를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내용을 보니까 모든 사람들, 특별히 위정자인 왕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의 그 폭정 속에서 힘들게 살아가고 너무도 힘들은데 그 왕을 위해서, 로마의 황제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지 않아요? 그런데 그 왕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에는 원수일지라도 그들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이 무엇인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보기도는 성도에게 있어 최대의 의무이며 또한 특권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의무, 사명이면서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니까 첫째로라는 것이, 바울은 첫째로 말을 합니다. 여기서는 그 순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순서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첫째로 하는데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구와 감사를 하라고 첫째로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구는 타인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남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그들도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러면 중보라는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중보라는 말은요, 사실은요, 다리와 다리의 사이를 연결하는 것을 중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리와 다리 사이를 연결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중간의 위치에서 이 사람과 저 사람 사이를 잘 조화를 이루도록. 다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잘 화해를 이루도록. 그래서 그 중개라는 것을, 그 중보라는 것을 잘 설명하려면 우리가 공인중개사, 부동산을 우리가 찾지 않습니까? 우리 장로님도 이렇게 공인중개사 부동산을 통해서 또 가까운 곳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그 공인중개사 부동산 중개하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집을 구하는 사람과 집을 또 이렇게 내놓는 사람, 임대자와 임차자, 그 연결해 주잖아요. 그 상대방의 요구가 있어요. 이 사람은 이렇게 하고 싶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하고 싶어요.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거를 적절하게 당신은 요만큼 양보하시고 이 사람은 이만큼 양보하시고 이래서 잘 조절해서 연결이 되어서 서로가 만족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것이 중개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중개사가 꼭 집만 하는, 건물만 하는 사람만 있습니까? 오늘 성경에 나오는 온 우주적인 해석으로 본다면은 농부는 논밭에 씨앗을 뿌리고 곡식을 거두어서 농토가 없는 저 도시인들에게 연결시켜주는 농부는 그런 중개자라는 것이지요. 또 어부는 어떻습니까? 여기는 내륙이기 때문에 저기 해물이 없잖아요. 그럼 어촌에 있는 사람은 물고기를 잡아서 저 내륙 지역에 있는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중개해주는 그런 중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농부와 어부만 그렇습니까?
2차 산업을 했더니 2차 산업 시대는 어떤 재료와 어떤 것들을 가지고 어떤 물품을 만들어서 제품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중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 또 3차 산업은 어떻습니까? 이 만들어 있는 걸 갖다가 어떤 서비스 업종을 통해서 고루고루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이 모든 것들이 중개, 중보의 역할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그 중보의 기도를 하라고 하는데, 아니 그럼 무엇을 기도하라는 것인가? 구체적으로 죄악을 지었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사람이 죄를 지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멸망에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인생들을 죄를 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구원을 받도록 기도하라는 그 중보 기도를 오늘 바울은 디모데전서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성도는 엄청난 그 사명을 가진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런 중보의 역할을 오늘 사실은 디모데전서 2장 5절에는 하나님도 한 분뿐이요 중보자도 한 분뿐이라고 예수님이 중보자라고 했는데 우리 보고 그 예수님이 중보하는 그 기도를 우리 보고 대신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위임해 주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할 분은 한 분밖에 없다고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에게 그 권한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에베소서 6장 18절 다 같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여러분, 기도는요, 내 필요한 것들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을 위해서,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왕들을 위해서, 위정자들까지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 기도의 범위를 엄청 넓게 하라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높은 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곧 소외되고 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가난한 자들, 과부들, 어렵고 소외된 자들을 찾아서 병도 고쳐주시고 또 먹을거리도 제공해 주시고, 아니 그렇게 예수님처럼 하는 것이 중보기도지 왜 부자들을, 왜 권세를 가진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냐고 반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했던 많은 믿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권세를 가진 자, 부자들도 아니면 정치 위정자들, 대통령도 왕도 임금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바울이 2000년 전에는 북정 속에 있는 그 로마 제국의 황제들을 위해서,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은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동받고 교회를 핍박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도 구원받기를 소망하는 하나님의 크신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정치인들, 권세 가진 자들에게 기도하고 그들에게 아첨하고 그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구원받는 목적을 가진 원대한 뜻이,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7절 다 같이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위해서, 선지자를 통해서도 임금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 임금들은요, 사실은 포로로 잡아가고 핍박하고 그랬던 악독한 임금들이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 진정한, 그래서 고위층 높은 사람이라는, 성도는 사실 뭐 가난하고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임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권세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보다 가진 것이 많은 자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축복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어땠습니까? 이삭이 어땠습니까? 야곱이 어땠습니까? 적장시대의 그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합니다. 그 의미는 무엇을 말합니까? 부모가, 권세를 가진 사람이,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보니까 성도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임금을 위해서, 권세를 가진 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영적으로는, 육적으로는, 세상적으로는 연약하고 낮은 자일 것 같지만은 영적으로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세가 더 높다고 귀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래서 성경 속에 영적으로 보면 더 높은 자이고 더 귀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다 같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은 성도들이 우주적 큰 꿈을 꾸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작은 그렇게 내 가족만, 내가 아는 사람만, 내 교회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더 넓게 큰 가슴으로 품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3절에 보니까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란 모든 사람을 의미합니다. 권세를 가진 사람도 의미합니다. 권세를 가진 자나 그렇지 않은 자나 모든 인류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그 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예요. 그 성도들은요, 이렇게 하나님의 큰 원대한 큰 스케일을 가졌다는 것이지요. 근데 어땠습니까? 그 유대인들은요, 편협하게 우리는 선민 백성이고 저 이방인은 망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자기들만의 그 우월감으로 사로잡혀 편협하고 그런 것을 버리지 못해서 결국에는 안타깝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2000년이 지난 지금도 그렇게 어렵게 안타깝게 예수를 그냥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오히려 그들 때문에 우리인 이방인들이 예수 믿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편협하게 너무 좁게 그렇게 가슴 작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큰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원대한 꿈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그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4세기예요. 교회가 이렇게 역사적으로 보면 동방교회, 서방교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 동방교회의 그 아주 유명한 그 교부였던 크리소스톰은 우주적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즘에 나오는 복음주의적인 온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정의와 평화가 누리는 그런 세계 지구촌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미 2000년 전에도 그렇게 기도한 사람들이 있었고 역사적으로 늘 그렇게 기도한 사람이 있었지만은 지금도 많은 교회는 늘어났지만 그렇게 기도하는 교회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런 원대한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런 신앙생활을 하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다 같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그래서 우리 허글랩 선교사님이 또 10월달 되면 또 러시아 땅을 향해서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1년에 2번 내지 3번 이렇게 참 나이도 우리 70대 중반이신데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러시아를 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원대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지난 한 2, 3주 전에는 또 우즈벡에 가는 최서희 선교사님을 우리가 협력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작은 교회이지만 그래도 선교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재정적으로 여러 가지 형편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선교하고 전도하는 일에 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좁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를 제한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면 뭐 다 구원받을 건데 뭐 구태여 뭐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선교하지 않아도 전도하지 않아도 어차피 다 구원받을 것인데 하나님의 뜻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은 모두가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택한 자들, 예수의 이름으로 영접하고 구원받기를 소망하는 자들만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말씀이신지 이게. 여러분, 엄마가요, 맛있는 반찬을 해놨어요. 우리 오늘은 또 손자가 이렇게 참석을 했어요. 소세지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양파도 같이 먹어야 됩니다. 근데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놨을지라도 내가 가서 먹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했지만은 그곳에 가지 않으면 그 음식을 먹을 수가 없고 잔치자리에 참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은요, 제가 이제 아침마다 테니스를 치잖아요. 테니스 회원 중에 한 우리 함께 이렇게 우리 교단에 같이 있는 이동열 목사님이라고, 요 가까운 곳 대농제일교회예요. 그곳에서 우리 테니스 회원들을 초청을 했어요. 똑같은 시간에 예배 시간이니까 저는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한 30분 전에 문자가 막 옵니다. 주소 좀 알려달라. 그래서 급하게 주소 알려주고 지하 주차장에다 주차하면 됩니다 라고 안내해 그랬습니다. 초청을 했을지라도 그곳에 가는 사람이 있지만은 안 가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지요. 점심만 먹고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초청잔치는 내가 죽을 인생의 영생을, 우리의 생명을 좌우하는 그런 놀라운 잔치자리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몰라서 못 갔다면은 다음에라도 그 초청잔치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했을지라도 내가 먹어야 영양 섭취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예수를 영접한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다 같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전도와 선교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중보자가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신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리고 중보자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하여간 이렇게 오후 시간에 이렇게 초청잔치를 했던 교회에 하나님께서 초청한 영혼들은 갈 것입니다. 하나의 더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운동하고 나면 꼭 커피를 마시면서 김밥집 그 사장이 있습니다. 물론 여자분이죠. 문여사라고. 그분은 지난 2, 3일 전에 약속을 했습니다. 가겠다고. 아, 올지 안 올지 몰라. 그 사람은 약속하면은 꼭 오니까 나랑 같이 가세. 그래서 약속을 받아내세. 그래서 있는 데서 문 여사님은 약속하면 약속을 잘 지키시지요. 아, 그러면은 21일 주일날 쉬시니까 교회 꼭 오세요. 그때 아, 자기는 약속을 지키겠다고 했어요. 아마도 그곳에서 예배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은 불변하십니다. 사람들은 약속을 했다가도 잘 깨요. 상황이 바뀌면. 하나님은요, 이 성경 66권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 불변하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예수님을, 메시아를 보내주셨습니다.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우리는 그래서 너무도 신앙생활하기 좋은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 감사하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기쁨과 감사가 흘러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구절 사도행전 4장 12절 다 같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요즘에는요, 뭐 다원주의니 뭐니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니 구원이 꼭 기독교에만 있어, 무슨 하나님만 꼭 믿어야 되고 꼭 그 길이 예수님만 가는 길이야 하면서 이 아래층에서도 어떻게 복작복작하네요. 많은 사람들이, 아이 그거는 옛날에 제국주의적에 침략주의적에 그냥 가서 예수 믿어야 했지만 지금은 다 교회도 많아지고 말이야, 수십억의 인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뭘 그렇게 유난을 떠냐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화적으로 그냥 가서 잘 지내면 되는 것 아니냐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시대가 변하고 아무리 기독교인이 많아졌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뿐이고 신은 오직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것은 불변한 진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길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늘 깨닫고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자는 모두 주님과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중보자는 주님 한 분뿐이라고 했는데 주님이 산제물로 제물을 드려서 제사를 드렸는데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예배할 때에 우리도 똑같은 왕 같은 주님과 같은 제사장이라고 성경에 약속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주님처럼 왕 같은 제사장이 우리에게 그런 특권을 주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도의 이름으로, 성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때에 그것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대단한 권세를 가졌다는 것, 우리는 자긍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는 것이 건강적으로나 재정적으로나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연약할지라도, 우리 손자처럼 어린아이일지라도 예수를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엄청난 권세를 가졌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내 마음대로 쓰면 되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성경에 있는 대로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섬기는 자로서 이 땅에서 소금과 빛이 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성경 구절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말라기 1장 11절 다 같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라. 아멘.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산제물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모두 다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방 민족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방 민족의 제물을 드리는 우리가, 내가, 선교사가 제사장으로서 제물을 드리는 그런 역할을, 사명을, 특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그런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예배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런 우리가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중보자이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중보하는 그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으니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장 1절과 마지막 절 부르며 예물을 드리겠습니다.